일단은 뭐 대기업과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SK그룹의 유일로보틱스, 삼성과 연결되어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미국은 역시나 테슬라죠. <laughs> 그리고 현대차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한 게 진짜 신의 한 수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정의선 회장이 진짜 대단하다 생각하는 게 인수 타이밍이 죽였죠. 잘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현대차, 삼성, SK 이 정도 관련된 기업들 관심 가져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국은 역시나 테슬라가 원탑을 잡을 것이고, 물론 로봇 관련 기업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테슬라가 여러 개를 같이 하고 있고 사업의 포트폴리오가 많은 것처럼 보이죠. 물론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다른 기업이에요. 근데 물론 중간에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지분 가지고는 관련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있고, 일론 머스크는 각기 다른 기업이지만 이 기업들을 통틀어서 이제 우리 생활에 들어오는 게 그의 목표입니다. 이게 지분과는 문제 없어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보고 판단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미 월가도 그래서 이제 아무 상관없지만 그걸 갖다가 이제 이 value 측정할 때 넣잖아요. 네, 그런 걸 잘 생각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